상종도 하기 싫은 사람 특징을 알려줄게. 첫 번째, 부정적인사람. 무슨 말을 해도 항상 딴지 거는 스타일 있지? 야, 나 운동 한번 해보려고. 야, 우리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다치면 더 손해야. 어, 나 유튜브 한번 해보려고. 야, 네가 무슨 유튜버야? 그거 아무나 되는 줄 알아? 얼굴 팔리면 어쩌려고 그러냐? 무슨 말을 하든 안 좋은 쪽으로만 해석을 하고 해결책보다는 문제점부터 찾는 사람들 있지. 이런 사람들은 무조건 믿고 걸러버려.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있어. 집중할 것에 집중하자. 성공이라는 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거든. 실패부터 생각하는 사람들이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아, 있을 리가 없잖아. 부정적인 사람들은 모든 상황을 항상 이분법적으로만 생각하는 것 같아. 극단적으로 성공한 사례가 아니면 극단적으로 실패할 거라고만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잘 생각해봐. 모든 시도에는 경험이라는 특별한 보상이 있지 않아? 자기들이 무슨 완벽주의자라도 된 것처럼 완벽하게 성공할 게 아니면 시작도 하지 않더라. 진짜 웃긴 거 하나 알려줄게. 완벽주의를 칭하는 사람들은 보통 아무것도 이뤄본 게 없다. 배 툭 튀어나오고 장점 하나 없는 사람들이 지 스스로 완벽주의자가 아니라서 안 된대. 이게 코미디가 아니고 뭐겠냐? 이번에는 내 옛날 친구 얘기를 하나 해줄게. 소개팅으로 여자분을 만났는데 한 세 번 정도 만나고 고백을 했나봐. 근데 여자분이 거절을 했다고 하네. 그날 친구들 앞에서 그 여자 욕을 한 시간 내내 하더라. 내가 너무 궁금해서 왜 욕하냐고 물어봤더니 사귀지도 않을 거면 자기랑 왜 데이트했니? 그동안 만났던 돈이랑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거야. 이거 진짜 도라이 아니냐? 그 여자 욕을 할 게 아니라 자기가 뭘 잘못해서 차였는지를 생각해봐야지. 이런 사람들은 곧 죽어도 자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하는 게 큰 특징이야. 여자한테 까이면 여자 욕을 하고, 친구들이 자기 안 불러주면 친구 욕을 하고, 취업이 안 되면 저놈의 회사가 문제고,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마침 날씨가 또 그지 같고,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했는데 부모님이 또 말리시네. 이렇게 생각이 썩어 빠진 놈들을 조심해. 근묵자흑이라는 말 알지? 시꺼먼 놈들이랑 있다 보면 너도 시꺼매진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야. 주변에 있는 사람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다고. 내가 왜 친구들을 다 갖다 버렸겠니? 상종도 하기 싫은 인간 유형 두 번째, 열등감 덩어리. 나는 이 사람들을 찌질이의 끝판왕이라고 불러. 인생이 종합적으로 다 찌질하거든. 자존감도 낮아, 눈치도 많이 봐, 뒷담화도 잘 까지, 고집도 세지, 거짓말도 잘하지, 허세도 잘 부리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대단한 사람들이야. 자존감이 너무 낮아서 남의 말에 엄청난 영향을 받아. 그냥 아무 의도 없이 한 말인데 혼자서 그걸 눈덩이처럼 굴려서 키우더라. 그리고 나서 내 뒷담화를 까고 다니고 비슷한 애들끼리 팀을 이루고 다니는 게 종특이야. 앞에서는 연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티가 하나도 안 나. 아, 근데 어떻게 알았냐고? 뭘 어떻게 알아? 꼬리가 더럽게 긴데. 지 친구가 다 나한테 얘기를 해주더라. 열등감 많은 사람들의 가장 큰 잘못이 뭐냐면 사소한 이유로 관계를 쉽게 끊어버린다는 거야. 감정은 이 대변하고 성질이 똑같거든. 감정 배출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몸에 가스가 차게 돼. 야, 가스 차면 어떻게 되겠어? 혼자서 뻥 하고 터져버리는 거지. 말 한마디면 풀 수 있는 사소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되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더라. 정말 쉬운 예를 하나 들어줄게. 친구가 약속 시간에 늦었다고 치자. 앞에서는 괜찮아 라고 희죽거리면서도 뒤에서는 칼을 갈고 있는 거지. 서운하다는 말 한마디면 끝날 일인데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아. 얘기하면 미움받을까봐 눈치를 보거든. 하, 이런 사람들은 진짜 웬만하면 곁에 두지 마. 속이 새꺼먼 놈 옆에 있으면 너도 새까맣게 변한다고. 상종도 하기 싫은 인간 유형 마지막 세 번째, 이기적인 새.
이건 내 옛날 친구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네. 중학교 때부터 십오 년간을 사귀던 놈이 있었는데 그 친구는 돈에 대한 이기심이 너무나 강했어. 항상 돈 없다고 징징거리던 놈이 여자 앞에서는 막 돈이 생겨나더라. 이것뿐이겠냐. 얘는 뭐 하나 그냥 해주는 게 없었어. 지가 부탁할 때는 친구니까 해달라 그러고 남들이 부탁할 때는 항상 뭔가를 요구했어. 야, 이거 진짜 내 모든 명예를 다 걸고 실화다. 아, 근데 왜 십오 년간이나 친구를 했냐고? 사람 정이라는 게 참 무섭잖아. 알면서도 쉽게 끊어낼 수가 없겠더라고. 근데 진짜 대박적인 사건은 뭐냐? 친구 관계가 끝날 때도 내가 먼저 끊어낸 건 아니었다는 거야. 하, 그 새끼 취업하고부터 지가 먼저 연락을 안 하더라고. 정말 대단한 놈이야 정말. 안산에 살고 있는 땡땡아 보고 있지. 지금이야 이렇게 말이라도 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어. 나 혼자만 친구라고 생각했나봐. 그 친구한테 나는 물주 그 이상이 될 수 없었던 거지. 하, 씁쓸하다. 오늘은 내가 상종도 하기 싫은 인간 유형에 대해 얘기를 해봤는데 연인 관계라면 더더욱 조심해야 된다. 이런 사람이랑은 혼인신고 도장 찍는 순간 인생 파탄이야. 분명히 경고했어. 빤스런! 오늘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까지야. 마지막으로 총 정리를 하고 끝낼게. 상종도 하면 안 되는 인간 유형 세 가지. 첫 번째 부정적인사람, 두 번째 열등감 덩어리, 마지막 세 번째로 이기적인 색. 간다. 안녕.